개띠들이 보면은 좀 운때가 좀 괜찮게 들어오고 있어요. 조상한테 빌어서 그 공덕을 좀 받아 드셨으면 좋겠어. 을사년에 들어와서 이분들이 재물운때가 들어와요. 문서운이 들어와 있고요. 사업하시는 분들은 또 사업운때도 같이 들어와 있으니까 신년맞이를 좀 하시는 게 좋아요. 안녕하세요. 예천에 땅을 가지고 있는 천상에서 내린 천상도령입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예.
날씨가 추운데 어떻게 지내고 계셨을까요?
뭐 저도 나름대로 뭐 심수를 빌어내주고, 예, 또 유튜브에 제가 올려놨으니까 유튜브 보는 신도분들도 저하고 뭐 크게 저게는 없어도 그래도 나름대로 많이 좀 빌어주고, 예, 도움 좀 되라고 많은 또 조언도 해드리고 하는데, 예, 도움이 좀 되으리나 모르겠습니다.
그래서 오늘도 또 좋은 말씀 해주시기로 말씀해 주셨잖아요.
예, 예.
그래서 오늘 알아볼 주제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개띠 운세입니다.
예, 예.
선생님 신점과 용점으로 사람들의 점사를 봐주시잖아요.
예.
개띠분들을 딱 들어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들고 어떤 감정들이 느껴지실까요?
이 개띠들이 보면은 참 힘든 삶이 좀 많아요. 이게 개띠들이 내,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냉정한 것 같은데 마음이 굉장히 여려요. 여리다 보니까 마음의 상처도 좀 많아지고 좀 더불어서 가고자 싶은 마음이 있는데 그게 잘 안 돼요. 예, 그래서 타인들이 개띠들하고 이렇게 만나서 살다 보면은 이게 좀 감정적인 게 많이 개입이 돼요. 그러다 보니까 구설수나 뭐 백호살 이런 쪽으로 많이 구설수가 올라요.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분들은 좀 구설수에 대해서 좀 풀어내시고 요게 이제 을사년 운때를 좀 잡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이 사람들이 대부분 그래요. 뭐를 좀 풀어내라 그러면은 일단은 겁부터 먹어요. 이게 이제 모든 사람들이 보면은 띠들별로 다 구분을 해서 들어가 보면은 사람들이 대부분 하는 소리가 조상을 제켜놓고 내가 잘 되는지만 봐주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많아요. 근데 우리 지금 자손들 보면은 그게 생각이 잘못된 거예요. 조상을 제켜놓고 내가 잘 되기만 봐주세요 그러면 잘못된다 그러지. 왜? 조상이 맡고 있는데 잘 될 리가 없죠. 그래서 우리 자손들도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제 유튜브에도 지금 올해 한 두 번 정도 찍는데 대부분 보면은 조상들은 다 뒷전이에요. 나만 잘 되냐고 물어봐요. 그러면 제 입에서 뭐라고 나와요? 안 된다라고 나오죠, 당연히. 왜? 조상들을 다 밀어놓고 내가 잘 되길 바란다? 안 되는 거예요. 조상덕이 있어야 뭐든지 내가 풀어먹을 수 있고 내 운때를 잡을 수가 있는데 그거를 다 밀어내고서나 내가 잘 된다. 내 스스로는 운때 못 잡아요. 모든 사람도 마찬가지지만은 저 역시도 조상덕이 있어야 이 법당 꾸려가고 그러는 거지, 조상덕 없이 내가 법당을 어떻게 꾸려가요. 좀 조상들 좀 잘 좀 섬기시면서 조상한테 빌어서 그 공덕을 좀 받아 드셨으면 좋겠어. 그래서 개띠들은 특히나 또 올해 이제 들어서서 을사년에는 조상들을 좀 더 좀 챙겨야 돼요.
음.
예, 그래야 이제 을사년에 들어오는 복을 좀 받을 수 있고, 그리고 이제 뭐 사십 대, 삼십 대 이제 자녀들 둔 분들, 자녀들 위해서 조상덕에서 빌어서 자녀들이 잘 되기를 바라야지 조상이 없이는 자녀들이 잘 될 수가 없어요. 을사년에는 개띠들이 보면은 좀 운때가 좀 괜찮게 들어오고 있어요.
오, 그래요?
예, 들어오고는 있는데 그게 조상덕으로 해서 들어오는 운때다 보니 조상들을 좀 풀어내고, 그리고 개띠들은 특히나 이제 을사년 들어와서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. 상가집은 조금 삼가하시는 게 좋아. 올해 이제 을사년 들어오면 개띠들이 상가집에 좀 얽히는 게 많아요. 그래서 상가집은 조금 피해서 내가 부득이한 사정으로 뭐 꼭 가야 된다 그러면은 저희 같이 심우시는 사람한테 좀 물어봐서 비방책을 가지고 갔다 오시는 것도 좋, 좋기는 해요.
음.
그래서 아무런 비방 없이 갔다 와서 상문이나 또 삼살방 상문 맞으면은 굉장히 힘든 한 해가 돼버려요. 네, 그래서 이제 그런 거 오기 전에 미리미리 예방을 해서 좀 갔다 오시면 좋겠고, 그래서 이제 내년, 작년 이제 오월까지도 보고 내년까지도 보지만은 개띠들이 참 힘들어요. 올해는 좀 좋은 운때가 지금 들어오고 있으니까 그거를 좀 조상으로 인해서 좀 받아 드셨으면. 그래서 조심해야 될 부분도 제가 이제 말씀을 좀 드렸는데, 개띠 운세들 들어가 보면은 산탈 맞은 분들이 많아요.
산탈이요?
예. 그래서 산탈하고 묘탈하고는 이게 좀 차이점이 있어요. 묘는, 묘탈이라는 것은 묘를 잘못돼 가지고 묘탈이 나는 거고, 산은 산에 손을 대서 잘못된 게 산탈이에요. 음, 그래서 대부분 우리 제자분들도 묘탈 산탈이 같이 간다 그러는데 같이 갈 수는 없어요.
음.
엄연히 구분이 돼 있는 일이고, 묘탈이 났으면은 묘탈만 잡아주면 되고, 산탈이 났으면 산탈만 잡아주면 돼요. 이게 산에서는 산탈이야 나무를 변했거나 벌목을 했거나 이런 때 산탈이 들어오는 거고, 묘탈은 조상 묘를 손댔을 때 요런 때 묘탈 들어오는 게 묘탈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좀 구분이 돼 있으니까 산에 벌목을 하더라도 하다못해 산, 산에 신명들이 계시니까 이게 뭐든지 좀 고하고 그렇게 하고 벌목을 하시면은 그런 안 좋은 기운을 좀 피해 가실 수도 있어요. 을사년에 이제 들어와서 개띠분들 좋은 운때 들어오고 있으니까 그거를 좀 잘 좀 잡아서 조상한테 특히나 빌어서 좀 받아 드세요. 예.
어, 선생님께서 이렇게 좋은 운때가 들어온다고 강조해 주셨잖아요.
예, 예.
그럼 이분들이 을사년에 가장 기대해봐도 좋거나 나아지는 상황은 어떤 게 있을까요?
자, 을사년에 들어와서 이분들이 재물운대가 들어와요. 그래서 재물운대가 들어오는데 이게 딴 데 비해서 재물이 좀 크게 들어와요.
음.
문서운이 들어와 있고요. 또 내 안에 돈이 모아진다 그러죠. 예, 그래서 요 두 가지가 지금 같이 들어오는 상황인데 요거를 조상으로 빌어서 좀 받아 드셨으면 좋겠어요.
오. 그럼 좀 조상덕을 볼 수 있는 건가요?
그렇죠. 예, 그래서 조상덕으로 인해서 내 자손이나 본인이나 요런 운때를 좀 잡아줬으면은, 그래서 뭐 개띠분들은 뭐 자손들이 뭐 이제 대학 가시는 자손도 있고 고등학교 다니는 자손도 있고, 이렇게 고등학교 다니고 이런 분들은 뭐 제가 이제 삼, 사십 대 얘기를 하는 기준이고, 예, 뭐 오십 대, 육십 대, 칠십 대는 자손들이 이미 다 성장을 했으니까, 자, 그분들은 자손들이 성장을 해서 이제 결혼식을 하고 분가를 하게 되잖아요. 그 분가하는 것도 결혼하는 것도 조상덕이 있어야 돼요. 내 자식이 나이가 먹었는데 결혼을 못해요. 장가를 못 가요. 이게 분명히 뭔가 막힘이 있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이게 뭐에 막혔는지 정확하게 원인을 캐서 그 원인이 나왔으면은 왜 막혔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죠. 무턱대고 결혼이 못한다 그래서 결혼은 막혔다 그래서 그냥 막 일을 하는 게 아니고, 이제 개띠분들도 무조건 신모시고 있다 그래서 무조건 뭐 장가 못 가요, 결혼은 막혔으니까 결혼은 푸는데 일을 하세요. 무조건 일하지 마시고 정확하게 그게 원인이 왜 막혔는지, 누구로 인해서 막혔는지 그거를 좀 정확하게 아시고 풀어내면은 뭐 결혼 못 가는 자손들은 결혼도 할 수 있고, 또한 삼, 사십 대 요 이제 개띠들은 자손들이 학업에 열중할 수도 있어요. 요런 거를 좀 잘 좀 확인을 하시고 뭔가 좀 풀어내시면은 을사년에는 좀 개띠분들이 괜찮아요. 사업하시는 분들은 또 사업 운때도 같이 들어와 있으니까 같이 풀어내시면은 좋고, 그래서 조상 뭐 덕을 이렇게 보면은 잘 푸는 분도 있지만은 그 개 중에 조상을 또 뒷전으로 해놓은 분들도 많아요. 그래서 조상덕 빌어서 좀 받아 드시고, 그래서 신년에 개띠분들은 신년맞이를 좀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신년맞이 재물운 풀이라도 좀 하시고 그렇게 가시면은 을사년에 재물이 좀 괜찮하고 나와요.
이렇게 선생님께서 전체적으로 말씀해 주셨는데 그 안에서 사람마다 전부 다 다르다 보니까 더 정확한 상담은 선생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그렇죠. 예, 예.
끝으로 우리 이분들에게 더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?
을사년 오기 전에는 뭐 용에도 오고 그랬는데, 자, 그때 참 힘든 과정이 있었는데 좀 힘 좀 내시고, 자, 올해는 을사년에 조상덕을 빌어서 잘 좀 운때를 좀 잡으시면은, 예, 그동안 힘들었던 거 조금이나마 보상을 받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좀 풀어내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힘 좀 내세요.
맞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싶어하고 풍요로운 인생을 살고 싶어 하잖아요.
예.
우리 천상도령 천명암 선생님을 통해서 그 꿈 이루시길 바라고 오늘도 소중한 시간과 소중한 정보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, 아유, 감사합니다.